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단어 천국 애플파이 애니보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동영상의 목적은요, 여러분들이 저희 사이트를 방문을 해주셨을 때 어떻게 효과적으로 어, 혼란 없이 어, 이 사이트를 효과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간단한 이용 어, 절차라든가 그런 방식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여기 이제 게시판 보이시죠? 여기 게시판을 보게 되면 어, 저희가 판매하는 그 영어 교, 영어 단어 교재 뒤에는 항상 쿠폰 번호가 있는데, 이 쿠폰 번호를 회원가입을 하시고 어, 입력을 하시게 되면 일 년 동안 이 사이트에서 있는 콘텐츠를 마음껏, 마음껏 어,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사이트는 영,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단어를 뛰어넘어서 고난도 영단위, 어, 고난도 영단어 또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자세, 자세하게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주관식 방식으로 영어 공부를 할 수도 있고, 객관식 방식으로 영어 공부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객관식 플래시 게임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멀티 플래시 게임이라던가 어, 짝을 맞추는 플래시 게임이라던가, 그 다음에 스펠링을 써보는 플래시 게임이라던가, 그 다음에 선생님을 위한 어, 같이 공부하고 같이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단어 시험을 볼 때가 있잖아요. 그 단어 시험을 어, 출제를 용이하게, 그래서 순서도 바꾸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부정행위도 방지할 수 있도록 문제도 랜덤으로 어, 순서를 바꿀 수 있도록 어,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자, 그러면 예로 한번 단어장을 가볼게요. 단어장 클릭을 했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 저희 사이트에서 가지고 있는 일단은 교재 리스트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은 애니보카 중학 베이직 레벨, 그래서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제일 많이 공부를 하는 단어장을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방식을 선택을 해볼게요. 영어 한글 방식으로 선택을 하고 저는 객관식으로 선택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학습 선택을 가게 되면, 자, 이 일 일치부터 오십 일치까지가 있는데요. 아무거나 선택을 하셔서, 자, 게임 모드로 시작하셔도 되고 시험, 시험 모드로 시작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시험 시작으로 한번 해보게, 해볼게요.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제한 시간 십 분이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을 시작하시면 되고요. 자, 객관식이죠. 런이라는 단어는 뛰다, 뭐 운영하다 라는 단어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자동적으로 이렇게 클릭이 되고요. anything 이라는 단어는 아무것도, 그 다음에 afraid, 어, 무서워하는, gain, 얻다, 블라인드, 어, 눈이 먼, 이런 식으로 쭉 시험을 쳐보시는 겁니다. 쳐보셔서 다음으로 클릭을 하시면 시험이 종료가 되는 거고요. 제가 지금 다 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점수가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차근차근 시간 안에만 어, 문제를 푸시게 되면 점수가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의 어휘 랭킹, 회원들 간의 어휘 랭킹이 몇 등이 되는지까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한번 가볼게요. 게임을 가게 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의 게임이 가능하고요. Crossword 같은 경우는 이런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죠. 화면을 제가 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색깔 쳐 있는 칸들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왼쪽 오른쪽으로 오시면 이게 자동적으로 클릭이 됩니다. 아니면 팔 번을 클릭을 하게 되면 얘가 자동적으로 선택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걸 한번 해볼까요? 인치하다, 가장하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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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척 뭐 하다 이런 단어 pretend 아니겠습니까? pretend. 엔터 치시면 정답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어, 게임을 하실 수가 있어, 있고요. 게임을 하게 되면 복습 소리가 시끄럽죠? 복습 어, 단어 점수 오 점 획득하였습니다. 축하합니다라는 메시지가 뜨고요. 이렇게 해서 점수가 쌓이시게 되는 겁니다. 함께 게임하기라는 게임도 있고요. 그래서 구분을 해서 단어장 브랜드는 뭘로 할까요? 뭐 hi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일치 방 만들기. 그래서 최대한 한 사람이 방을 여섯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섯 명을 초대를 해서 어, 같이 이렇게 영단어 배틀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spelling bee라는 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창이 도망갔네요. 여기를 끌어올게요. 자, 단어장을 선택을 하고요. 뭐 아무거나 basic 선택을 하고요. 시작 과정과 끝 과정 삼 일을 해볼게요. 난이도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 누르시면 오월 뭡니까? May죠. 마우스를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마우스로 이렇게 M A Y 엔터. 그 다음에 math 수학이죠. 그래서 M A T H 이런 식으로 어, 하시게 돼, 어, 타입을 쳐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게임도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씨엔씨라는 게임. 자, 요거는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일단은 회원가입을 하셔서 어, 쿠폰 번호를 집어넣으시게 되면 그때부터 여기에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을 어, 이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시험지 출력이라고 있죠. 선생님들을 위해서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배웠던 단어장을 장을 효과적으로 영어 시험을 한번 봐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어, 학생들을 위해서 시험 문제를 각각 다르게 그리고 순서도 다르게 이렇게 해서 공정하게 영단어 시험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험지 출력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나의 학생들로 들어가 보게 되면 자, 이건, 이런 것들은 나중에 뭐 회원정보, 포인트 기록, 뭐 쿠폰 등록 이런 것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점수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한번 익숙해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는 지금 어, 어디 J English Cafe, J English Cafe 닷 컴에 오시게 되면 이제 지금 방금 보셨던 온가족 어, 영어 탈출 프로젝트 어, 지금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벤트를 한번 쭉 한번 보시고요. 도움이 되실 수, 어, 되는 강의가 있으시면 선택을 하셔서 열심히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짧은 오리엔테이션을 마쳐드리고요. 여러분들 영어 어휘 학습 애니보카가 반드시 책임을 져 드릴 것입니다.